상큼하다. 상큼하다.
문화기획선 고잉미랑호는 적당한 기술로 엉뚱한 상상을 실현하며 각자가 바라고 원하는 삶을 함께 한 배에 타서 <laughs> 일어나가고 싶은 두 명의 청년들이 이제 하는 단체입니다.
다섯. 여럿일 때 그리고 뭐 다른 팀과 또 합류를 했을 때 저희가 못하는 지점들 또 같이 하는 게 가장 큰 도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
이 업계 자체가 뭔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아직은 미약하다라는 생각은 들고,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들을 좀 같이 겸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미랑과 만나면서 그런 용기를 얻었던 거죠. 뭔가 같이 해볼 수 있는 사람이, 파트너가 생겼다라는 거. 두 번째는 실무적으로 미랑이 얘기한 것처럼 뭔가 그 서로가 갖고 있는 어떤 장단점들을 이제 보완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결혼 후에 좀 달라진 점.
이 상상 캠퍼스에 무궁무진한 친구들이 또 있었죠. 뭐 이렇게 바투카타 악기를, 아프리카 악기를 치는 친구, 시인, 또 뭐 대안적인 결혼식을 한 그 900km 부부, 이런 친구들과 함께 결혼식을 준비할 수 있었고,
상견례 때 그런 저희가 이제 기획한 걸 양가 그 부모님한테 PPT로 보여드렸어요. <laughs> 사람들을 섭외하고 또 장소를 대관하고 뭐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들을 겪었는데, 예, 문학의 행사처럼.
하나의 정말 문화기획 행사처럼
근데 그 입장을 미랑과 제가 손잡고 같이 입장을 했어요. 춤추면서 그 바투카타 브라질 타악기 연주에 제가 그때서야 아, 몸치라는 걸 확연히 알게 됐고, 미랑은 아주 예, 진짜 살풀이, 정말 살풀이 했어요.
다 타악에 맞춰서 신내렸어. 신내려. 신 받았어. <laughs> 살풀이. 아, 힘들었다. 준비하는데 힘들었다. 막 <laughs> 이런 살풀이 했어.
<laughs> 완전 살풀이를 했고, 이광우 시인의 시도 낭독해주고, 또 그 902 부부, 900km 부부가 이제 저희 친구로서 편지도 읽어주고,
친구로서 이 편지도 읽어주고 많은 강아지들도 함께.
아 맞아, 예, 강아지들도 이렇게 놀았어요.
<laughs>
그리고 끝나고 나서 여기 3층, 예, 끝나고 3층에서 <laughs>
맞네. 끝나고 웃겼어. 끝나고 첫날 밤을 여기 3층 나름 방에서 <laughs> 각자 <laughs> 저는 여자 방, 여기는 남자 방에서 주무셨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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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직 없는데. <laughs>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뭐지? 뭔가 문화계를 딱 다자리 때 뭔가 하고 싶다고 발표를 하고 진행하잖아요. 그러면은 사람들이 되게 뭐라 그래요. 근데 나 이거 미친 듯이 하고 싶어. 그러면 해야 돼요. <laughs>
<laughs>
근데 그걸 실패한 적 없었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막 하기 싫진 않아서 아직 하려고요. <laughs>
저도 역시 아직은 그만두고 싶은 마음은 없고, 꼭 이제 문화기획선 고잉미랑호가 이렇게 거기서 내려올 수는 있겠죠. 그러니까 헤어진단 말은 아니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단체 자체가 없어질 수는 있겠죠, 공식적으로는. 근데 그것이 문화기획을 하지 않겠다라는 이런 게 아니라 꼭 문화기획선 고잉미랑호라는 이름으로 하지 않더라도 뭔가 이런 친구들끼리 모임을 만든다던가 파티를 한다거나 이런 작게나마 혹은 아니면 제가 글을 써서 뭔가 연재를 한다던가 이런 식도 문화기획으로 한다면 계속 제 삶에서 어떤 형태로든 좀 진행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
돈 때문에 하면 하지 말아야죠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